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이번에도 찾아온 OT 시간입니다. 자, 이번 과정은 마지막 회차로서, 마지막 과정으로서 파이널 과정이 되겠습니다. 우리 지난번 실전 적용 과정까지는 열여덟 문항 정도로 구성된 문제들을 쭉 풀어왔었는데요. 전체 십 회차에 걸쳐서 문제를 풀어왔었습니다. 자, 이번 파이널 모의고사 과정은 역시 파이널답게 문항수를 실제 시험과 마찬가지로 스물다섯 문항으로 늘려서 총 사 회차 과정으로 진행이 될 계획입니다. 자, 그래서 실전 과정에 비해서 파이널 과정은 이렇게 문항수가 늘어났다는 것. 그 다음 일단 어, 실전 과정 때는 유사기출 하프 모의고사 형태로 진행을 했었죠. 입법고시 문제 중심으로 진행을 했었는데 이번 파이널 같은, 파이널 과정 같은 경우는 이 스물다섯 문제를 역시 마찬가지로 입법고시 베이스, 그 다음에 이제 LEET 추리논증 문제라고 있죠. 그와 같은 추리논증 문제에다가 자체 제작 문항까지 추가로 소수 섞어서 이렇게 구성된 스물다섯 문항으로 진행이 될 계획입니다. 뭐 사실 실전 적용 과정에서 이미 해왔었던 방식에서 문항 숫자만 늘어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뭐 새롭게 더 말씀드릴 부분은 없을 것 같습니다. 딱 이렇게 구성상에 있어서 문항 수가 늘어났다. 그만큼 이제 해설에 필요한 시간도 늘어날 것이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실제 시험에 그 문제 푸는 시간도 증가할 것이다. 이 정도에 있어서만 편차가 발생할 것 같습니다. 뭐 제가 늘 해왔던 것처럼 매 회차별로 모든 선택지에 대해서 다 상세하고 정확한 실전적 해설을 진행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자, 그래서 이와 같은 파이널 단계 역시 이제 목표와 특징이 있겠는데요. 사실상 실전 과정 때와 마찬가지지만 이제 실제 시험과 마찬가지로 스물다섯 문항으로 구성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각각 각자 이 문제지를 받고 시험을 보실 때 더 실전과 같다는 생각으로 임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육십 분 동안 정확하게 문제를 풀어보셔야 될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못 푼 문제들이 있다던가 아니면 이제 채점을 한 결과 틀린 문제들이 있을 때 해설을 보시기 전에 일단은 그 문제들을 우선적으로 처리를 하시고, 그리고 스스로의 힘으로 아, 내가 이 틀린 문제는 어떤 부분에 대한 정보 파악을 제대로 못했구나. 뭐 예를 들어서 논리학 문제 같은 경우에는 어, 이 논리형 문제에서 중간 단계에서 양도논법을 활용해 가지고 확정적인 정보를 도출했었어야 되는데, 근데 그런 것들을 내가 그 시간의 압박 속에서 빨리빨리 생각을 떠올리지 못해가지고 여기서 좀 막히고 버벅거렸었던 것이구나. 이와 같은 것들을 이제 충분하게 자기 스스로의 힘으로 복기를 하시고 나서, 그리고 제가 진행하는 해설 강의를 따라오시는 것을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은 각자 열심히 시험을 보시고 자체 분석을 하시고 나서 이제 저와 함께 이 해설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미처 생각하지 못했었던 것, 혹은 정확하게 판단했는데 다시 한번 저의 해설을 통해서 확실하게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그와 같은 방향성, 문제 해석을, 해석의 어떤 그런 프로세스 같은 것들을 다시 한번 차곡차곡 정립해 나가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실제로 이제 이 목표 부분과 관련돼서는 그와 같은 여러분들의 이제 마지막 단계로서 남아있는 어떤 약점이랄까, 어떤 실수 부분이랄까, 이런 것들을 최대한 줄이는 것을 목적으로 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앞에서 쭉 다뤄왔었던 기본 심화 과정을 통해 갈고 닦은 각 문항 유형별 접근법을 동일한 방식으로 바로바로 현출할 수 있는 것을 목표로 하시고, 그리고 실제로 이제 그와 같은 것들이 좀 제대로 진행이 될 수 있게끔 그렇게 문항 구성한 것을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사실상 이제 실전 과정 때와 같은 형태로 진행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더 길게 설명드릴 거는 없을 것 같습니다. 본 수업을 통해서 양질의 문제로 채워진 이 풀셋 모의고사를 제공해 드림으로써, 그리고 여러분들께 상세한 해설을 제공해 드림으로써 저는 강사로서의 소기의 임무를 마지막 순간까지 열심히 임해 나갈 것이라고 약속을 드리면서 이번 파이널 문제풀이 과정에 대한 OT 영상은 이렇게 좀 짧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수업 일 회차 시험 해설 때부터 다시 여러분들께 영상을 통해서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은 그 시간까지 확실하게 이제 마음의 준비를 하셔가지고 각각의 회차별 시험마다 늘 실전이라는 생각으로 임해 주시기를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본 수업에서 다시 돌아와서 여러분과 함께 계속 이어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